오늘은 당뇨병, 초기부터 적극적으로 치료하셔야 된다는 내용을 가지고 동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당뇨는 깊게 들어가면 다양한 내용들이 있지만 오늘 소개해 드릴 내용은 당뇨가 의심되면 되도록 빨리 치료하라는 것입니다. 당뇨에 관한 유명한 실험들이 있습니다. DCCT, UKPDS, 그리고 이들의 후속 연구인 Long-Term Follow-up DCCT와 UKPDS, 그리고 ACCORD, ADVANCE, VADT. 그 중에서도 DCCT와 UKPDS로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CCT는 1형 당뇨병 환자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하였고 인슐린을 적극적으로 사용했을 때 부작용이 감소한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두 번째로 UKPDS는 제2형 당뇨병을 대상으로 하였고 이들 역시 집중적으로 혈당을 조절하였더니 합병증이 감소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실험들의 내용을 종합해보면 초기에 철저한 혈당 조절을 하였을 때 얻을 수 있는 이득은 10년 후에도 지속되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부탁드리는 것은 당뇨가 의심되거나 초기일 때도 병원을 내원하셔서 적극적으로 약물 치료를 하셨으면 합니다. 돼지 감자와 같이 민간요법이 아니라 이와 같은 과학적으로 증명된 약들을 사용하셔서 초기에 집중치료를 하셔야 합병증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당뇨병 진료 지침 6판을 보면서 이야기를 더해볼까 합니다. 근거 수준과 권고 등급에 대한 내용을 보시면 근거 수준 A는 명확한 근거가 있고 충분한 검증력을 가지고 수행되어 일반화가 가능합니다. 권고 등급을 보시면 클래스 1은 편익이 명백하고 진료 현장에서 활용도가 높은 권고이며 환자에게 이익이 확실합니다. 그래서 이 둘을 합쳐 A1 이런 식으로 표시하게 되는데 A1 등급이면 바로 실행하고 권고할 만한 수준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뇨병의 진단 기준은 4가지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당화혈색소와 공복혈장 포도당, 그리고 경구당부하, 그리고 전형적인 당뇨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또한 당뇨병 전단계인 당뇨병 고위험군의 정의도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자가 진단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당뇨병의 위험도를 체크해 볼 수 있으나 병원을 직접 가셔서 검사해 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제가 가이드라인을 들고 온 이유는 대한당뇨병 학회에서도 당연하게도 위의 실험들을 기반으로 환자분들에게 지침을 내리고 있습니다. A1 등급인 미세혈관 또는 대혈관 발생의 위험을 낮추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혈당 조절을 권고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제1형 당뇨병 환자들은 인슐린 펌프를 이용한 치료를 해야 된다고 되어 있고요. 2형 당뇨병이신 분들은 초기부터 적극적인 생활습관 개선과 적절한 약물 치료가 필요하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제2형 당뇨병이신 분들은 무증상 말초혈관 질환이 흔히 발생하므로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한다는 A1 등급의 권고사항들도 있습니다. 결론은 만약에라도 당뇨가 의심되거나 초기더라도 적극적으로 전문의와 상담하시고 약을 복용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민간요법에 의지하지 마시고 제대로 치료받기를 부탁드립니다. 무서운 망막병증과 신장병증은 초기에 예방될 수가 있습니다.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발전하는 바른약 사용 설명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